산돌이 자. 짐볼.
놀래잖아, 살살 해.
<laughs> 아, 저 좀 안 날라.
아니, 저러네.
<laughs> 이것도 해라, 산돌이. <laughs> 후진하는 거 봐라. <laughs> 이것도 해라.
어, 너 좀 말했어. 이 치울까? 우리 없다, 없다. 없다, 이제. 없다. 저리 가. 저리 가, 할게. 얼른 와. 얼른 와.
<laughs> 닌 짐볼하고 놀아야 된다, 산돌이.
오, 짐볼 온다.
그죠? <laughs>
얼른 저 따라가. 따라가. 엄마 어디 거야?
쭈.
오.
이거 왜 겁내지?
아, 처음 보는 거니까.
산돌이가. 이야. <laughs> 겁쟁이, 이거 겁쟁이. 등치만 커가지고 완전 겁쟁이다. 쫄보다, 쫄보.
쳐다보고 있다, 이제 놀라.
<laughs>
<laughs> 아유, 무서워서. 아유, 무서워서.
아, 웃기다.
어이구, 어이구. 그러지 마라 할까?
산돌이 쫄, 쫄보, 쫄보소리.
우리 그러지 마라 할까?
산돌이 쫄보지요.
처음 보는 거야.
에헤헤, 쫄보지요. 어? 바보 산돌이. 에헤, 좋아가지고. 좋아가지고.
저 가봐야 돼, 산돌이야.
<laughs> 응, 내가 갔다 올게. 응? 이거는 거의 인형은 지 거라고 딱 갖고 왔디 또. <laughs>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나도 좋아할테다.
응? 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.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어? 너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 나? 에이. 아.